자, 오늘 4월 16일 오늘 첼서버에 왔는데 이제 시청자분 저희 계정에 들어왔습니다. 280 아기상어 단장님, 딱 닉네임처럼 스커분이십니다. 근데 이번 계정에 들어왔는데 오늘 해볼 컨텐츠는 해방큐브인데요. 지금 보다시피 왼쪽에 있는 이벤트가 다 깜빡거리는 마지막 날입니다. 근데 이제 해방큐브를 엄청 열심히 준비해 오셔서 이런 준비가, 큐브 준비가 말도 안 됩니다. 지금 보다시피 지금 깜빡거리죠. 다 오늘까지입니다. 카블큐 24개, 명큐 40개, 그리고 화이디가 62개인데 끝이 아니죠. <laughs> 챌린저스 월드 코인이 47,900 코인이 있어요. 묻힌 인간 54,000점이시고요. 이미 당연히 다 깨버렸습니다. 그리고 상점도 당연히 안 쓰셨어요. 그래서 보다시피 안 썼기 때문에 명큐가 500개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479개를 살 수 있어요. 지금 오늘 기준으로. <laughs> 그래서 아마 레전만 빨리 가고 에디도 뭐 빨리 가면은 아마 돈 안 쓰고 세 줄을 뽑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잘 요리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레전 잠재 주문서도 발라볼게요. 요거까지 준비 4만점 보상인가요? 요거까지 바르고 그냥 바로 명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레전. 자, 제네 무기에 레전 잠재 주문서 발랐고요. 뜨자마자 세 줄. 오, 마마러 까비. 요 불큐는 그럼 안 쓸게요. 안 쓰고 이제 명큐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명큐로. 자, 40개부터 들어갑니다. 이건 돈 안 쓸 수 있어 진짜. 형님 방무 낀 거 쓰시나요? 안 쓰시나요? 네, 저는 참고로 거의 500개가 있으면은 안 써도 된다 봅니다. 빨리 뜨면 한번 버려도 된다 생각해. 스커 방무 낀 게 효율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 방무 낀 거 안 쓰고 보보보도 빨리 뜨면 버린다고요? 헌티지 스커. 와, 근데 왜 북핸드 형님 보보보도 버리는 거 맞아? 공마댐. 자, 우선은 그러면 다 썼고 이제 그러면은 명큐 50개씩 나눠서 사겠습니다. 50개씩. 자, 여기 말고 오늘은 느낌이 테네로 가자. 전투복 비쌀 것 같은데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죠? 자, 명큐 50개씩 사고 있는데 세 줄 주겠죠? 그냥 전투복인데 아예 장갑이 껴서 나와. 아, 죄송해요 형님. 마모보 괜찮아 괜찮아. 빨리 버려. 빨리 이제 한번 빨리 지워버려. 한번 빼야돼. 마력도 한번 뺐으니까 이제 공격력 뜰 차례입니다. 뜨겠지? 000 500 500개야 500개. 아, 씨발 안돼. 잠깐만, 이거 곤란한데요. 보바마까지. 아, 진짜. 아, 장난치지 마. 보보마 보마마 뭔데? 그러면 000인가?
이거 맞아? 마력만 세 번째야 이 개새끼들아. 넥슨. 아니 어떻게 된 게 왜 마력만 주세요. 진짜 영끌이네. 문어 저, 와! 개새끼야. 아, 이거 뜬 줄 알았어. 아, 나 공공 본 줄 알았어. 아, 뜬 줄 알았네. 와, 씨, 이거 세 번째야. 아니, 이게 말이, 아니, 이게 세 번째나. 와, 진짜. 아니, 네 번 연속은 아니지 않아요? 아니, 마력만 나와. 예? 이게 어떻게 마력만 나와요? 와, 15점이시네? 근데 이런 얘기 좀 죄송하긴 한데, 그거와 별개로, 형님, 싸발이네요, 점수. 예? 형님 점수 싸발적이긴 하네요. 운을 다 운이 여기로 갔다 하면 안 되겠죠, 형님? 와, 이거 처음, 와, 이거 심장을 얻으셨네? 와, 문어 심장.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맞아? 이렇게 영끌해서. 제발, 문어야. 문어야. 공격력 물어와라, 제발. 문어씨! 아, 씨. 아, 근데 좀 무섭네, 이제. 레전까지 메소로 가겠습니다. 이제 메소로 200억으로 하는 건데, 정말 최악이다. 아, 근데 형님, 죄송합니다. 이게 상상을 못했는데, 이게, 본주님도 생각해본 적 없겠지만, 500개로 안 뜨고, 불큐로 안 뜰 거라고는, 마력만 4번 뜨는 건 이거는 솔직히 창섭이 형이, 이건 창섭이 형이 잘못했다. 나도 잘못했고. 아, 천장이고요. 아, 이거는 어떻게, 이건 천장 비용이 너무 너무 비싸서. 본주님 맞아요? 이거 유니크에서 레전 메소로 하는 거 맞죠? 아, 어차피 레전 무조건 쓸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완전 확고하시네. 근데 부캐인데 그렇게 급하게 쌍레를 만들 이유가 있나? 아, 첼섭에서 검솔 하신다고요? 와, 그냥 걔 낭만러시네. 아니, 뭔가 최근에, 아니, 큐브를 좀 잘 준비해놨는데 뭔가 이렇게 날먹이 안 되네. 아, 절반 조금 넘었다. 진짜 너무 힘들다. 카르마 하이디로 이제 뽑으면 됩니다. 이 72개. 72개로 21% 뽑으면은 우선 에디는 승리. 제발 공 18%라도 달라고요? 아, 우선 본주님 공 15%, 우선은 15% 정도 가져가시고, 우선은 18%는 아직이고요. 10, 깜짝이야. 15% 정도는 우선 킵. 아, 와, 00 대비였으면, 001이었으면은 요거 에디로 가져갈게요. 우선은 단계적 spec up 좋아요. 이게 두 줄이 안 나와요. 아, 우선은 그건 다 더해진 거구나. 문헌 더해진 거구나. 와, 근데 시원하게 끝낸 게 없네. 이거까지? 근데 이거 맞아? 아니, 레전 메소로 왔잖아요, 창섭이 형. 레전 메소로 왔으면 하이큐 한 90개 정도로 21% 정도 한번 줄 수 있잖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씨발! 아, 너무한 아깝다. 애공삼 마력이 진짜 마력이. 제발. 아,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야, 이 개새끼들아. 와, 끝까지 나를 농간해. 와, 이거 어떻게 마지막에 이렇게 뜨냐고 진짜. 이게 뭐야. 본주님 더 꼴받는 마공공으로 가야 되나요? 아니면은 <laughs> 잡같은 피공공으로 가야 되나요? 이거 뭐 이런 고민을 해야 돼. 아, 이거 뭐라도 뭐 피통이라도 늘리실까요? 아니면은 나중에 혹시 공마 통합이라도 긴 큰 그림 보고 마공공 갈까요? 마력이 깃든 너클로 가자고요? 아, 공마 통합 이러고 있네 씨. 야, 근데 마지막에 또 20일 주는 것도 아니고 18을 또 주네. 위에로 간다고 하시네요. 아니 이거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준비 철저하게 준비했는데 옵션이. 그래도 본주님 어디 가서 누가 만약에 너 뭐야 너 유침 캐릭터 옵션 못 받았어? 나? 공공보에 002야. 5줄 뛰었구나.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5줄 유효라고만 하세요. 5줄 유효. 나 공공보 00. 아, 그러니까 공공보 00. 이렇게 하면 돼. 아이 본주님 돌리다니. 위로해주는 거예요. 위로. 예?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제 앞으로 우선은 수업 돌려볼까요? 1추 보데몰 나오려고 그러나 보다? 이거. 어? 이게 2추인가? 1추 아니야? 뭐야 이거 1추잖아! 1추에 <laughs> 힘 30 떴는데요? 근데 힘 30밖에 안 붙긴 했어요. 어떻게 하실래요 이거? 1추에 보공 10%급 나올 때까지 박으실 거라고요? 자, 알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길게 보시는 것 같아. 1추에 데미지 4%에 힘 44. 오케이, 이거는 가져가야죠. 요거는 가져가야죠. 아, 다행이다. 근데 데미지 4%가 떴네. 오케이, 이건 가져가야죠. 44에 4면은 그래도 10%는 안 되지만 뭐 한 8%? 8% 조금 안 되겠네요. 한 7, 8% 나오겠네. 1초에 7, 8%. 우선 이걸로 가져가겠네. 7, 8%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제 근데 좋게 생각해보자. 부캐에서 액땜하면은 본캐에서 또 대박 날 거예요. 메이플의 평균이긴 돌고 돈다. 어디서 하나 망하면 또 어디서 또 좋은 일이 찾아옵니다. 알잖아, 우리 메이플 one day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본캐에서 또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본캐 명큐 700개가량 박은 것 같다고요? 어디다가? 700개 받고 공보방이에요? 본캐? 아, 그럼 답 나왔네요 본주님. 혹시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제가 문제가 아니라 본주님 캐릭이 문제였네요. 그건 제가 문제인 줄 알았어요. 네, 그 말을 들어보니까 본주님 캐릭 자체가 문제였네요. 제 잘못은 아니네요. 결론 났습니다. 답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잖아. 본주님이 혼자 했는데도 안 나온대잖아 여러분들. 틀린 말인가 이게? <laughs> 아니 맞잖아. 이게 틀린 말이냐고. 아니 본주님이 스스로 해도 안 나온다는데 내 문제야? 캐릭 문제지. <laughs> 아, 농담이고, 본주님. 저는 요거 한번 맞다 장착 한번 해볼게요. 5765만인데 본주님 그래도 기분 좋게 그래도 장착은 해야 되잖아. 장착하면은 와, 근데 많이 올라가긴 한다. <laughs> 전투력 280에 7800만이면 검솔 하겠는데? 전투력이 좀 많이 올라가긴 하네요, 확실히. 너무 너무 <laughs> 축하드린다고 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네, 아무튼 챌썹 해방. 요건 아마 이제 본주님 요거 장착하고 이제 검솔, 마지막 검솔 낭만을 하고 싶대. 검솔 낭만 하고 싶다고 하셔서 280에 78, 1800만이면은 뭐 꽉스펙으로 포뻥 맞고 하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 빡숙이시니까. 아, 충분하시네. 충분하시네, 포스. 맞춰서 한번 도전해보시고. 그 낭만이긴 해요, 검솔. 그 창배 드셔서 그 돈으로 좋은 옵션 나올 겁니다. 해방은 축하드립니다. 예, 해방은 축하드립니다. 면목이 없네요, 진짜.